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경기도 양주시 고읍동 이구칠 다시 이십 대일산업이라는 회사로 가고 있는데요. 전화를 안 받아요. 왜 전화를 안 받을까?
휴식이 필요한 시간입니다.
네.
잠시 쉬었다 가세요.
네네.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왜 전화를 안 받을까? 다 쓰러져 있고. 와, 이거 뭐 저렇게 만들어놨냐? 여기가 고양시 일산 동구 장진천길 팔십이 번길 칠십 다시 구 더푸른이라는 회사를 가고 있는데, 아, 내비가 빙빙 돌아요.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. 어디로 가는 거야, 뭐야? 여기야? 갈림길이 세 개가 있는데, 와, 이 안에 있다고? 아, 여기구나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뭐야. 경기도 파주시 산남동 삼백이십구 다시 일 성일화학이라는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아, 산남동 이쪽 동네는 저는 처음 오는데 여기도 이렇게 또 이렇게 공장들이 몰려 있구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음, 여기가 성일화학이구나. 아이고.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서이천로 이백팔십팔 번지 신성물류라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요. 내비를 찍으면 얘가 뱅뱅 돌아요. 이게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물류센터인 것 같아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지금 이쪽 굴다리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자꾸 위쪽 길로 뱅뱅 돌려요. 티맵도 그렇고 아틀란도 그렇고. 그러니까 이렇게 이천 신성물류센터 오시면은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왼쪽에 크게 보이거든요. 그냥 밑으로 내려와서 유턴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위치 목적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아이고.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에 있는 남사물류센터로 가고 있습니다. 저도 여기 또 처음 가는데요. 말이 용인이지 뭐 여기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려워요. 아, 현대엘리베이터. 여기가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있는 현대 엘리베이트 천안 물류센터에 왔습니다. 지금 차가 막혀서 빨리 싣고 탈출해야 됩니다. 어디에 있나. 일단 저는 뭐 한가한 시간대에 들어와서 그런가 차들이 없어서 저 혼자 상차를 했는데 들어가시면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주시네요. 어... 건물을 중심으로 바닥에 저기 뭐야 그려져 있는 화살표 보고 상차 위치에서 그냥 파츠별로 하나씩 하나씩 상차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, 음, 바쁠 때 걸리면 좀 머리 좀 아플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와, 저는 이제 집으로 향하는데 이거 세 시간 걸린다고 나오네요. 뭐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환장하겠네. 아, 세 시간?